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티비입니다. 다들 잘 계시죠? 아, 제가 이제 백신 맞은 지 이틀 차입니다. 뭐 보시는 것 같이 아주 쌩쌩합니다. 약간 맞은 데가 뻐근했는데 금방 가시, 가시더라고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뭐 백신 맞는다고 겁내지 마세요. 제가 오늘은 왜 영상을 켰냐면은 저희 아들이 이제 어제, 그저께인가? 어젠가? 아, 그저께네요. 이제 강, 한국 가갖고 격리가 끝났습니다. 격리 해제가 돼갖고 지금 이제 서울에 올라갔거든요. 서울에 올라갔는데 뭐 바쁘죠. 왜냐면 이제 주, 스무 살이니까 올해 한국 나이로 이제 주민등록증도 해야 되고, 어, 주민등록증 신청을 했더니 이 나라 이제 왜 걔는 한국에서 이제 학교 졸업한 그게 없잖아요. 그쵸? 그, 그런 거 안 내면 군대도 면제가 될 것 같아. 왜? 학력 미달로. <laughs> 그래갖고 이제 이 나라 이제 칼리지 졸업증명서 보내주고 삼 주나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집에 가가지고 이제 어머니 집 옆이 이제 저희 집이거든요. 오십 평짜리. 거기 제가 이제 원룸 하나 비워놓으라 했습니다. 네, 거기다가 지금 짐 풀고 자기 이제 둥지를 틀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요. 그래갖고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어, 서울 해양, 아니, 부산 해양대 같은 경우는 화상 면접. 그래도 유튜버를 그래도 영상 한 좀 찍게 했었거든요. 그게 많이 도움이 된다 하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그리고 목포 해양대 같은 경우는 이제 팔월 이십일쯤 가서 이제 면접을 본다 하더라고요. 예, 참, 지도 격리 끝나고 한 한 달 정도는 분위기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솔직히 어른들도 가서 좀 오래간만에 가면 좀 헤매는데, 뭐, 한 달 정도는 좀 놀라 했습니다. 그래갖고 처갓집, 처제네 집에 가면은, 아, 두 살, 세 살, 두 살 어린 동생이 있어요. 제이라고. 예, 걔한테 가서 이제 좀 친구도 없고 한국에 아는 사람이라고는 뭐 할머니, 큰어, 큰아버지, 삼촌밖에 없으니까 조금 뭐 걱정했는데 또 어머니가 워낙 좀 현명하신 분이고 어머니가 잘 케어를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가면은 이제 주민등록증 하고요, 통장 개설하고 주택 청약 하나 넣으라 했습니다. 한 달에 십만 원짜리. 그래갖고 이제 주택 청약을 시켜야 된다고. 그래갖고 주택 청약 넣고 이제 뭐 뭐죠? 데빗카드, 아, 현금카드 만들고 이제 오늘 일처리가 다 끝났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말레이시아 와서 아이들을 키워보다 보니까 여러분 이제 좀 사설이 길었는데 아이들을 여러분 어떻게 교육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가정교육에 뭐가 중요한지 아세요, 여러분? 머니 교육이 중요합니다. 머니 교육. 유태인들은요, 여러분, 자식들한테 이 경제 공부를 확실하게 시켜갖고 보내요. 그래도 제가 잘한 것 중에 하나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저는 매달 용돈을요, 한 이백오십 링깃, 삼백 링깃씩 매달 줬어요. 한국 돈으로 하면 뭐 칠, 팔만 원씩은 매달 줬던 것 같아요. 용돈. 왜냐하면 이제 돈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갖고 이제 잘했을 때는 돈으로 보상을 하고 못했을 때는 돈을 뺏었습니다. 그래갖고 저희 큰놈 같은 경우는 컴퓨터를 사도 아, 자기가 알바를 뛰어가지고 노트북을 사고, 집에 있는 컴퓨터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만약에 사천 링깃 한 백만 원 돈이 들어가요. 그럼 제가 오십만 원만 대줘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그리고 나머지 오십만 원은 둘이서 이십오만 원씩 쉐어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컴퓨터가, 저는 뭐 컴퓨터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들들이 이게 오십 퍼센트는 자기 거야, 이런 것도 있고요. 또 한국 갈 때 비행기 값이 만약에 아, 천 링깃이야, 에어아시아 같은 경우 뭐 삼십만 원이다 하면요, 저는 비행기 값을 십오만 원을 받아요. 이해되세요? 좀 모진, 모진 아버지 같죠? 왜냐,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얘들도 알고 있어. 한국에 가면은 제가 이제 뭐 어른들이나 부모님들, 조카들 만날 때 용돈을 막 주거든요. 받은 분들은 또 우리 아들들한테 용돈을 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들들이 한국 가면은 이게 쏠쏠하게 들어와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돈이 나갔으니까 이게 돌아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아들들이 용돈을 받으면은 거기서 또 오십 퍼센트는 저한테 상납을 해야 됩니다. 뭐 어떻게 보면 여러분, 아, 뭐 아빠가 그래, 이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왜 그랬냐면요, 여러분, 아이들한테 이 경제를 가르쳐 줬어요. 경제. 이 돈이 뭔지, 돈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저희 아들들은 이 돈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돈을, 그러니까 돈을 좋아하지, 돈을 좋아하죠. 누구나 다 돈을 좋아하지만 돈에 너무 연연 안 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술을 한 잔 먹고 들어오면은 지갑에 있는 돈을 다 줍니다. 집사람, 그다음에 아이들한테 다 주고 그래요. 근데 그 액수가 좀 커요. 그리고 아이들이 항상 몇백만 원씩 항상 모아놔요. 엄마한테 저금을 하고.
그래갖고 이제 아이들이 웬만한 거는 자기들이, 그러니까 이 말레이시아, 한국에서 뭐 한 달에 뭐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용돈이 큰 돈은 아니잖아요, 한국에서는. 근데 말레이시아에서는요, 이 또래에서 굉장히 많은 용돈을 받는 거야, 애들이. 왜냐면은 학교 가면은 나시르막 한 끼 먹는데 일 링깃이면 된단 말이에요. 예? 삼백 원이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얘들은 이 돈에 대해서 뭔가 좀 깨우, 깨달음을 얻은 자식들이에요. 그 제가 우리 아들들한테 신경 썼던 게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돈의 주인이 되라. 이런 거를 많이 강조를 했어요. 뭐 제 영상 보시면은 아, 그런 거 좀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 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저희 뭐 어렸을 때 이십 대까지는 부모님 손에 크지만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는 우리가 크는 거예요. 자, 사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는요, 여러분, 자식 교육이에요. 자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노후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왜? 아, 내 새끼가 밥도 못 먹고 돈벌이 못하면 어떡합니까? 밀어줘야지. 그게 부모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이 자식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던 거예요. 솔직히 십이 년 특례 사 개 국어? 저는 항상 아들들한테 얘기를 해요. 야, 아빠는 너희들한테 벌써 유산 상속을 한 십억 정도 해줬다. 영어 하나만 해도 밥 먹고 사는데 문제 없어요. 근데 중국어 잘하죠. 영어 잘하죠. 바사까지 잘해. 한국어도 잘해. 그러면요, 저는 우리 아들들한테 이제 더 이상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십이 년 특례, 뭐 아시다시피 신의 아들이죠. 인서울은요, 껌이에요, 껌. 쓰면 들어가요, 쓰면. 하지만 왜 해양대를 보냈냐? 군대가 끼어 있었고, 아, 큰아들이 공부머리가 아니었습니다. 머리가 좀 늦게 트이는 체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성적이 안 나왔어요. 한 예로 토플 하는데 일 년에 제가 한 사만에서 오만 링깃, 한 천오백만 원 이 토플 학원비를 투자를 했어요. 근데 기대 이하의 성적이 나왔어요. 그래갖고 그걸 우리 아들들도 인정을 해요. 왜? 부모로서 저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근데 결과가 아주 기대 이하로 나왔으니까 지도 인정을 하는 거야. 이게 부모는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 점수가 잘 나왔어. 그랬으면은 서울대 쪽으로 이제 리턴 했겠죠. 근데 <clears throat> 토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쉽지도 않고. 그래갖고 인서울 중에서도 스카이대를 들어가려면 토플 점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걸 이제 부모님들이 항상 노력하고 힘들게 이렇게 했던 거를 이제 아니까 우리 아들도 그냥 흔쾌히 그냥 아빠 저도 뭐 공부 쪽은 아닌 것 같습니다. 딱 그래갖고 해양대를 이제 넣, 넣었던 거죠. 왜 그러냐? 문열 왜?
왜? 어디 아파? 문열이 왜 괜찮냐? 우리 문열이가 갈비를 뜯더니 이상하네? 가. 어이, 문열이 때문에. 문열이가 가, 소갈비를 줬더니 하, 아, 저 새끼도 방해를 하네. 어떻든 간에 자식 교육에 있어서 여러분 말레이시아 굉장히 좋습니다. 결론은 큰 돈 안 들이고도 이제 아들들한테, 자식들한테죠. 이제 여러 국어를, language를 가르쳐 줄 수도 있고, 그리고 큰 돈 안 들여도 좀 그래도 학교에서는 가장 많은 용돈을 받는 아이들로 키울 수가 있어요. 오늘 결론은요 그거예요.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 이 돈 교육을 잘 시켜야 됩니다. 경제 교육. 그래야지 우리 여러분들이 노후가 편해져요. 자, 내가 암만 열심히 살아도 자식들이 나보다 더 잘 살아야 돼. 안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근데 내가 이렇게 돈 교육을 잘 시켜놓고 하면은 머니 워킹이나 뭐 이런 걸 잘 가르쳐 놓으면은 아이들이 나중에 도와주지 않겠어요? <laughs> 노후자금도 좀 대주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자식 교육에 있어서 어떠한 교육보다도 이 경제 교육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노후는 아무 걱정 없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